아직까지도 엠포를 많이 사랑하는 이유를 알겠.
엠포가 대폭 너프됐음에도 아직까지 사용하는 사람들, 성장형은 오바였지만 갓패치임을 깨닫게 되는데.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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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그거 있었지 않나? 대탄 없었나요? 전판에 있었지? 차를 끌고 가자. 그게 맞다. 경추 한 명 있고요. 아니 애들이 추방당하면서 핵을 왜 이렇게 써? 추방 좀 당하면 핵 좀 쓰지 마라 좀. 수류탄은 이제 그거에 따라 다르기는 한데 뭐 스쿼드나 뭐 이런 거 할 때는 좀 많이 챙기는 것도 나쁘진 않은 것 같기도 하고, 한 세네 개? 근데 요즘에 스팀 진짜 잘 잡아요. 핵 경기 추방 진짜 잘 됩니다. 요즘에 진짜 잘 잡고 있어. 애초에 배그를 하면서 치킨을 먹을 수 있다는 것 자체가 <laughs> 핵을 잘 잡는 게 아닌가. 없어? 어. 웬... <laughs> 웬일이야 라고 말하려고 하자마자 바로 쏘는 거 레전드. 따거 형들이 통달을 안 해? 라고 하려고 했는데 바로 쏘네 그냥. 근데 움프로는 통달 못하지. 탄성이 워낙 안 좋아가지고. 뛰어다니는 애들 없나? 집 사운드? Come on 빨리. 좋았어요. <clears throat> 얌체같이 또 두 개나 박살나놨어. 잘 보이지도 않았을 텐데. 그치, 이게 파밍이지. 야 좋다 야. 너, 아 뭐야 이거 파밍. 어그? 이번 판 엠포 한번 써볼게요. 엠포 느낌 한번 보자. 근데 엠포는 솔직히 쓰려면 에란겔 뭐 이런 데서 써야지, 뭐 사녹 이런 데서는 어그 무조건 써야 됩니다. 내가 봤을 때는 엠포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냥 에란겔 좀 넓은 맵 있잖아요. 막 태이고 이런 맵은 그래도 뭐 나쁘지 않은 듯. 근접교전이 많은 곳에서는 헤드를 맞춰도 질 확률이 너무 높기 때문에 제가 생각하는 일 티어 총이요. 지금 베릴이긴 하죠. 오, 나 죽을 뻔했다. 파밍 이렇게 맛있게 했으면서 왜 숨어 있었어? 하프 그립 끼자. 하프에다가 밀타. 오 무서워. 밀타는 너무 무서워. 야 이거 <laughs> 와 다행이다. <laughs> 누가 저기다 표지판 깔아놨냐? 아하, 큰일 날 뻔했네. 자 오른쪽에 차 박혀있고 다들 뭐 집을 야무지게 먹은 것 같죠? 엠포라서 뚫기도 좀 빡세긴 한데 보면 알피엠이 총이 이제 나가는 속도거든요. 연사 속도라서 연사 속도가 빠르냐 마냐에 따라서 뭐 총 성능도 달라지죠.
어 근데 확실히 확실히 엠포가 반동은 진짜 안정적이긴 하다. 확실히 이거는 좀, 야 이거 푸시했으면 큰일 날 뻔했는데 벡터네. 아직까지도 엠포를 많이 사랑하는 이유를 알겠다. 반동이 확실히 요즘에 보면 아직까지 엠포 쓰시는 분도 되게 많잖아요. 확실히 이 풀 파츠의 그 반동을 따라갈 수 있는 게 없어. 그나마 에이스 정도인데. 와 이거 뭐야, 너 드세요 보급이네. 바퀴 다 부셨는데? 봐봐, 확실히 에임이 에임이 다르긴 해. 편안하긴 해. 뉴비가 쓰기에요? 뉴비가 쓰기에 괜찮은 총이죠 엠포는. 보면은 이제 뭐 에임 맞는 거를 떠나서 에임 흔들림만 봐도, 어 뭐야, 에임 흔들림 차이만 봐도 엠포가 확실히 좋구나가 느껴지지. 자, 오 탄을 먹어야 될 것 같죠? 탄이 너무 없어. 근데 워낙에 데미지가 약해졌으니까 인파이팅 하거나 그러려면은 엠포 쓰기에는 좀 무리가 있죠. 그러니까 먼 거리에서 뭐 리드 샷 긁는 거나 뭐 그런 거는 엠포가 진짜 좋긴 하죠. 오, 칠 탄. 저게 은근히 안 깨지네. 오, 내가 너무 중앙이야. 우, 자기장이. 뭐야 뭐야.
오만 원이 어디야. 그 정도만 후원해줘도 너무 고맙죠. 룰렛 방금 뭐였죠? 탄 육십 발? 오케이. 탄 육십 발 버림. 아, 열 발로 잡을 수 있나? 오! 일 대일이니까 봐드린다고요? 아이, 룰렛이 원래 그런 거니까 요 정도만 있어도 뭐 치킨 먹을 수 있습니다.